증도대교 덕분에 물과 더욱 가까워진 섬. 천혜의 자연과 독보적인 생태 관광지로서 그 가치를 더해가고 있는 명품 슬로우시티 증도. 너른 자연의 품에서 특별한 추억을 남기고 바쁜 일상 속 삶의 쉼표 하나 새길 수 있는 힐링시티 신안 증도로 떠납니다. 느리게 둘러보아야 그 매력이 배가 되는 섬. 자연 그대로의 풍경과 아름다움을 지닌 신안 증도. 이곳에 왔다면 꼭 들러야 할 랜드마크가 있다? 바로 짱뚱어 다리. 하루 두 번 속살을 드러내면 신안 갯벌의 주인공들이 인사를 건네는데요.
이 갯벌이 탁 트여서 그런지 제 마음까지 탁 트이는 게 혼자 와도 정말 좋은 여행지인 것 같습니다. 증도.
다리를 천천히 걷다 보면 저절로 발 아래를 쳐다보게 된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뭘 이렇게 유심히 관찰하고 계세요?
어, 짱뚱어가 막 뛰어다녀요. 너무 많아요. 봐봐요.
짱뚱어요?
네네. 짱뚱어 저 겁나 많잖아요.
이것이 바로 독특한 외모의 소유자 짱뚱어.
지금 가고 있잖아요.
아, 그, 아 그래요?
예, 저
이 구역의 스타는 나야 나 나야 나.
어머니들 짱뚱어 보니까 어떠세요?
어, 보니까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빠르고 보니까 물 위에서 이래 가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신안 갯벌은 다양한 생명을 품어내며 갯벌 생태교육의 공간이 되기도 하고요. 봄부터 가을 사이에는 짱뚱어 잡이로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구멍으로 숨어버리는 까칠한 녀석 짱뚱어. 때문에 눈치채지 못하도록 홀치기 낚시로 순식간에 잡아채는 게 특징입니다. 햇빛을 보고 사는 짱뚱어는 비린내가 없고 담백해 별 양념 없이 튀기기만 해도 별미로 대변신.
와, 씨, 뭐- 뭐가 이렇게 막 지글지글 끓고 있는데 어머니 여기 오면 짱뚱어 먹을 수 있다면서요?
짱뚱어다리 건너왔으니까 짱뚱어를 먹고 가야지.
통째로 튀겨낸 짱뚱어 튀김부터 함초, 농게 튀김까지 침샘 폭발! 신안 갯벌이 튀김으로 재탄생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증도에 오면 꼭 한번 맛보고 가세요.
천혜의 자연이 품어낸 보물이 또 있습니다. 햇볕, 바람, 하늘, 그리고 바다가 만들어낸 명품 소금 천일염. 증도는 우리나라 최대의 천일염 생산지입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염전 체험 안 해볼 순 없겠죠?
어디서 오셨어요?
예, 부산에서 왔습니다.
아, 지금 가족들하고 함께 오신 거예요?
예, 방학이라, 애들 방학이라서 같이 왔습니다. 소, 소금을 생산한다니까 그쪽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만들어주는 과정을 갖다 애들한테 설명해 주는 과정을 갖다 보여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새로운 경험에 아이들도 웃음 가득.
소금 체험하면서 어땠어요?
힘들기도 했는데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어요.
그랬어요? 다음번에 또 오고 싶어요?
네.
새하얀 소금이 모여지면 소금 창고로 옮겨야겠죠? 지금이야 수레로 옮기지만 옛날에는 일일이 지게에 이고 날랐는데요.
어때?
무거워요. <laughs>
하나, 둘, 셋.
보기와는 달리 만만치 않은 무게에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손사래가 절로.
한 번 더.
다음으로 향한 곳은 소금 체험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곳. 바닷물을 끌어올리거나 염전에 물을 뺄 때 사용하는 물레 체험도 해봅니다. 소금의 재발견, 이게 끝이 아니다? 증도에서는 특별한 소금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식도 먹고 자연도 즐기고 이런 여행이 진짜 힐링 아니겠습니까? 다음 체험은 뭐가 있을지 기대되는데 함께 가보시죠.
증도에서는 소금에 관련된 다양한 힐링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들어는 봤나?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두 소금으로 만들어진 이름하여 소금 동굴.
이 방에 들어오니까 뭔가 확 하는 게 코가 빵 뚫리는 기분인데 이게 뭐예요?
예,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에서 미세 소금 자체가 이렇게 분사를 시켜주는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미세 소금. 뿐만 아니라 온통 소금 투성. 아니, 그렇게나 좋아요?
가격으로 이 피부 관리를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 아무튼 여기를 갔다 오면 그 다음 주 일주일 생활함에 있어서 굉장히 제가 활력 있게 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힐링이 돼요.
그럼 얼마나 좋은지 직접 확인해 봐야겠죠? 소금 동굴에서 꿀잠을 청한 태준 리포터. 개운한 몸을 이끌고 다음 여정을 향해 고고고! 갯벌의 물꼬를 트고 자라나는 다양한 염생식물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곳. 아니, 여기서 뭐 하시나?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뭐 하세요?
함초요, 함초.
함초요?
네.
그러면 함초가 어디에 좋아요?
다이어트에도 좋고요. 감기에도 좋아요.
일명 함초라 불리는 염생식물 퉁퉁마디. 바다의 산삼이라 불릴 만큼 최근 많은 이들에게 각광받고 있는데요. 함초의 정체를 밝히러 찾아온 곳. 가장 먼저 끓는 물에 함초를 데쳐주고요. 별다른 양념 없이 참기름에 조물조물. 고기를 숙성시킬 때도 함초 가루는 필수.
세 시간 정도 지나요.
함초가 고기 특유의 잡내를 잡아주니 이보다 좋은 환상궁합 어딨으랴. 초벌구이를 거친 고기를 한 번 더 노릇하게 구워주면 담백한 맛이 일품. 여기에 함초까지 얹어주니 그 맛 말해 뭐하랴. 금상첨화가 따로 없다 따로 없어. 음. 맛이면 맛, 영양이면 영양, 건강 가득 채우는 음식까지 오늘 힐링 여행 제대로 했죠?
섬들의 고향 신안에서는 모든 것이 여유로워집니다. 저는 혼자여도 괜찮았지만 여러분들은 꼭 한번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신안 증도로 놀러 오세요.
천혜의 자연이 빚어낸 아름다운 절경이 있고 발길 닿는 곳곳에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즐거움까지. 시간은 조금 더디 가지만 그래서 더욱 행복한 섬. 이곳은 신안 증도입니다. 이름하여 소금 동굴.
이 방에 들어오니까 뭔가 확 하는 게 코가 빵 뚫리는 기분인데 이게 뭐예요?
예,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에서 미세 소금 자체가 이렇게 분사를 시켜주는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미세 소금. 뿐만 아니라 온통 소금 투성. 아니, 그렇게나 좋아요?
가격으로 이 피부 관리를 하는 거네요.
아, 그렇죠. 그렇 아무튼 여기를 갔다 오면 그 다음 주 일주일 생활함에 있어서 굉장히 제가 활력 있게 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게 힐링이 돼요.
그럼 얼마나 좋은지 직접 확인해 봐야겠죠? 소금 동굴에서 꿀잠을 청한 태준 리포터. 개운한 몸을 이끌고 다음 여정을 향해 고고고! 갯벌의 물꼬를 트고 자라나는 다양한 염생식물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곳. 아니, 여기서 뭐 하시나?
어머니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함초요, 함초.
함초요?
증도대교 덕분에 물과 더욱 가까워진 섬. 천혜의 자연과 독보적인 생태 관광지로서 그 가치를 더해가고 있는 명품 슬로우 시티 증도.
너른 자연의 품에서 특별한 추억을 남기고 바쁜 일상 속 삶의 쉼표 하나 새길 수 있는 힐링시티 신안 증도로 떠납니다. 느리게 둘러보아야 그 매력이 배가 되는 섬. 자연 그대로의 풍경과 아름다움을 지닌 신안 증도. 이곳에 왔다면 꼭 들러야 할 랜드마크가 있다? 바로 짱뚱어 다리. 하루 두 번 속살을 드러내면 신안 갯벌의 주인공들이 인사를 건네는데요.
이 갯벌이 탁 트여서 그런지 제 마음까지 탁 트이는 게 혼자 와도 정말 좋은 여행지인 것 같습니다. 증도.
다리를 천천히 걷다 보면 저절로 발 아래를 쳐다보게 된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뭘 이렇게 유심히 관찰하고 계세요?
어, 짱뚱어가 막 뛰어다녀요. 너무 많아요. 봐봐요.
짱뚱어요?
네네. 짱뚱어 겁나 많잖아요.
이것이 바로 독특한 외모의 소유자 짱뚱어.
지금 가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예,
이 구역의 스타는 나야 나 나야 나.
어머니들 짱뚱어 보니까 어떠세요?
어, 보니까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빠르고 보니까 물 위에서 이래 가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신안 갯벌은 다양한 생명을 품어내며 갯벌 생태교육의 공간이 되기도 하고요. 봄부터 가을 사이에는 짱뚱어 잡이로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구멍으로 숨어버리는 까칠한 녀석 짱뚱어. 때문에 눈치채지 못하도록 홀치기 낚시로 순식간에 잡아채는 게 특징입니다. 햇빛을 보고 사는 짱뚱어는 비린내가 없고 담백해 별 양념 없이 튀기기만 해도 별미로 대변신.
하면서 어땠어요?
힘들기도 했는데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어요.
그랬어요? 다음번에 또 오고 싶어요?
네.
새하얀 소금이 모여지면 소금 창고로 옮겨야겠죠? 지금이야 수레로 옮기지만 옛날에는 일일이 지게에 이고 날랐는데요.
어때?
무거워요. <laughs>
하나, 둘, 셋.
보기와는 달리 만만치 않은 무게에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손사래가 절로.
한 번 더. 우와.
다음으로 향한 곳은 소금 체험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곳. 바닷물을 끌어올리거나 염전에 물을 뺄 때 사용하는 물레 체험도 해봅니다. 소금의 재발견, 이게 끝이 아니다? 증도에서는 특별한 소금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식도 먹고 자연도 즐기고 이런 여행이 진짜 힐링 아니겠습니까? 다음 체험은 뭐가 있을지 기대되는데 함께 가보시죠.
증도에서는 소금에 관련된 다양한 힐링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들어는 봤나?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두 소금으로 만들어진
와, 씨, 뭐- 뭐가 이렇게 막 지글지글 끓고 있는데 어머 여기 오면 짱뚱어 먹을 수 있다면서요.
짱뚱어다리 건너왔으니까 짱뚱어를 먹고 가야지.
통째로 튀겨낸 짱뚱어 튀김부터 함초, 농게 튀김까지 침샘 폭발! 신안 갯벌이 튀김으로 재탄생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증도에 오면 꼭 한번 맛보고 가세요. 천혜의 자연이 품어낸 보물이 또 있습니다. 햇볕, 바람, 하늘, 그리고 바다가 만들어낸 명품 소금 천일염. 증도는 우리나라 최대의 천일염 생산지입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염전 체험 안 해볼 순 없겠죠?
어디서 오셨어요?
예, 부산에서 왔습니다.
아, 지금 가족들하고 함께 오신 거예요?
예, 방학이라, 애들 방학이라서 같이 왔습니다. 소, 소금을 생산한다니까 그쪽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만들어주는 과정을 갖다 애들한테 설명해 주는 과정을 갖다 보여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새로운 경험에 아이들도 웃음 가득.
소금 체험.